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호의 경제TV, 오늘은 이재명 시대의 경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우리 한국인들은 앞으로 한동안 무료로 상당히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최애템 기본소득 사회라고 하는 것이 그렇죠. 생애 주기별, 지역별 맞춤형 소득을 보장하겠다. 이게 경제 공약 중에 가장 중요할 텐데요. 돈 없는 사람도 소득이 보장될 수 있도록 해주겠다. 또 아프면 무료로 치료해주겠다. 주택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임대해서 살 수 있도록 공공임대주택을 많이 늘리겠다. 또 주 4.5일제를 의무화해서 일은 덜하고 같은 소득을 누릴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이렇게 개인 차원에서만 무료 혜택들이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산업과 관련해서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특히 AI, 인공지능 개발이 그런데요. 이재명 정권은 이 AI 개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공을 들일 것 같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엔비디아와 TSMC가 공동 생산하는 이 GPU라고 하는 반도체, 이걸 가지고 데이터 센터를 만들잖아요. 데이터 센터가 있어야 인공지능 개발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GPU 하나가 한 3천만 원씩 하거든요. 그 GPU를 5만 개를 확보해서 광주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 놓고 연구자들 또 기업들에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정책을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AI 산업을 발전시키겠다고 하는 것인데요. 에너지와 관련해서는요, 문재인 정부 시절처럼 태양광, 풍력 같은 이런 신재생 에너지에도 많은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도 이제 많은 정부 보조금들이 들어가게 되겠지요. 코스피 5000 시대를 열겠다는 약속도 있거든요. 현재는 상법을 개정해서 지배주주의 책임을 늘리고 또 경영 투명성을 높이고 배당을 확대하고 이런 수단들을 통해서 이 코스피 5000 시대를 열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요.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취임 직전에 2700 수준이었는데 코스피가 6월 10일 현재 2865로 해서 6% 정도가 올랐습니다. 근데 제 생각으로는 말이죠, 상법 개정 또 배당 확대 이런 것만 가지고 주가를 올리는 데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경영 투명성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기업이 갖고 있는 돈을 나눠 갖는 방식이잖아요. 이게 돈 자체가 늘어나는 거는 아니에요. 정말로 주가가 높아지려면 기업들이 돈을 더 많이 벌어야 됩니다. 물건이 잘 팔리고 원가는 낮아져야 기업이 갖고 있는 돈이 늘어나게 되고 그게 바로 주가가 올라가는 방식인 거죠. 근데 한국 기업들에게 그럴 전망이 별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상법을 개정한다고 해도 기업이 돈을 더 많이 벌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 5천까지 올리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부나 또 국민연금 기금 또 한국은행 이런 데로 하여금 주식을 매입하도록 해야만 저는 이게 달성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일본은 이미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드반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 회사 주식의 25.6%를 일본은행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국은행이 바로 이런 기업들의 최대 주주가 되어 있는 겁니다. 엄청난 <laughs> 양이지 않습니까? 이 그래프에 보시면 2020년 이후에 중국과 미국의 주가 지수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만은 다 추락하고 있거나 또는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일본만이 계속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주가가. 왜 그러느냐? 이거는요, 일본 기업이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고요. 일본은행이 주식을 사들였기 때문에 올라간 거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일본은행, 중앙은행이 주식을 사 모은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중앙은행이 하는 제일 큰 역할이 뭐예요? 바로 돈을 찍는 역할이잖아요. 돈을 찍어서 기업들의 주식을 산다. 그래서 주가를 올린다. 이거예요. 이게 이제 소위 양적 완화라고 하는 것이고요. 저는 근데 이재명 정부에서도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봅니다. 이게 다 돈이 들어가는 일들 아닙니까? 기본소득도 그렇고 GPU를 사들이는 것도 그렇고 신재생에너지에 투자를 하는 것도 그렇고 이거 다 정부 돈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기간 중에 기자들과 만나서 5년 동안 한 210조 원 정도 들어갈 것 같다 이렇게 밝혔어요. 그런데 그 210조 원을 어떻게 조달할 겁니까? 지금까지 나온 대책들을 보면 지금까지 감면해주고 있던 세금들 그거 줄여서 조세 수입을 늘리겠다. 또 불필요한 지출들을 줄여서 이런 데 돈을 투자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렇게 해결할 수 있는 금액은 정말 몇 푼 안 될 거라고 봐요. 결국은 국채를 발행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도 대선 유세 과정에서 국가 채무에 대해서 입장을 분명하게 밝혔잖아요. 나라가 빚을 지면 안 된다는 이 무식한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한국 국가 부채가 50%도 안 되는데 다른 나라들은 110%가 넘는다. 실제로 그렇죠. 미국도 120, 일본은 220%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방향은 분명히 정해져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말한 이런 사업들을 추진하기 위해서 국가 부채를 늘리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채를 굉장히 앞으로 많이 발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국채를 발행해서 돈을 쓰지 않습니까? 썼을 때 그 돈이 우리나라, 우리 경제에 어떤 역할을 하는가, 그게 중요한 것이죠. 빚을 내서 쓰더라도 그것이 경제 성장으로 연결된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좋은 투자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싱가포르입니다. 이 싱가포르의 GDP 대비 정부 부채 비율 얼마냐? 173%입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요, 이 정도가 되면 국채 신용도가 매우 낮아져야 됩니다. 이 나라가 이 빚을 다 갚을 수 있나? 당연히 걱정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싱가포르 국채 신용등급이요, 세계 11개 나라에만 부여되는 triple A 최고 신용등급이죠. 이거를 20년 이상 싱가포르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결이 뭘까? 그 국가 부채가 말이죠, 수익성이 매우 높은 투자를 위해서만 사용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새로운 시장을 개척한다든가 싱가포르가 또 대규모 인프라 투자를 한다든가 이런 데 대해서만 국채가 사용되는 겁니다. 또 이 싱가포르에는 국부 펀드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테마섹이라고 하는 국부 펀드. 여기 들어가는 돈들이 이제 국채를 발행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 국부 펀드를 가지고 하는 게 뭐냐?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해서 우량 투자 자산들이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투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국채를 발행하면 그것의 수익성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국채의 신용등급이 높을 수밖에요. 저거는 절대로 부도가 나는 국채가 아니야 라고 하는 겁니다. 반면에 먹고 놀고 즐기는 용도로 국채가 쓰인다면 당연히 신용은 추락하게 되는 거죠. 국가 부도의 확률도 매우 높아지는 거죠. 베네수엘라라든가 아르헨티나, 그리스 이런 나라들이 대표적 사례들이었던 거죠. 뭐 어떤 사람들은 돈을 쓰면 거기서 산업이 생겨나는 거 아니야? 이런 이론을 펼칩니다만은 그거 엉터리입니다. 그건 허상일 뿐이에요. 당장 상점 몇 개, 공장 몇 개가 생겨날지도 모르죠. 하지만 그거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회 구성원들의 생산성이 높아지느냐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경제 수익성이 높아지느냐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산업도 발전하고 또 소득도 늘어나게 된다. 이렇게 되면 그거는 좋은 국채인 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고 사람들이 그냥 국채를 발행해서 그 돈 가지고 공짜로 먹고 놀고 뭐 이렇게 된다. 그러면 그건 당연히 경제가 추락하게 되는 거죠. 이재명 정부가 쓰겠다는 그 돈의 용도, 그게 과연 우리 한국인들의 생산성을 높여 놓을까요? 지역 화폐나 기본소득 같은 경우 당장은 소비를 촉진할 겁니다만은 그것이 과연 지속 가능한 발전의 동력이 될지 이거 분명치 않습니다. 이번엔 AI 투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AI 산업 발전을 위해서 정말 필요한 거, 저는 이것이 GPU 같은 이런 하드웨어보다는 오히려 인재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도 말이죠, 카이스트 같은 데서 AI 전공하는 사람들이 많이 배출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AI 인재들이 한국에 잘 남지 않아요. 다 미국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요, 한국이 지금 그런 연구 개발할 분위기가 안 되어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많은 보수를 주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런 문제가 GPU를 설치한다고 해결될 수 있을까? 저는 의문입니다. 태양광, 풍력에 대한 투자, 그걸로 전기 공급은 늘어날 것 같은데 국가 전체적으로 보면 오히려 발전 단가가 높아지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생각들을 해보면 결론적으로 이 신정부에서 계획되어 있는 이 돈 씀씀이들이 한국인들의 생산성을 높이는데, 한국인들의 미래 역량을 강화하는데 그렇게 도움이 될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늘어나게 되는 이 국가 채무, 이거는 어쩌면 청년 세대, 미래 세대에게 오히려 더 큰 부담을 지우는 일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우려하는 것은 국가 부도의 위험인데요. 먼저 한국 국제의 현 상태를 한번 진단을 해보죠. 가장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는 지표는 CDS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겁니다. Credit Default Swap. 이거는 채권자가 원리금을 상환하지 못할 때 금융사가 대신 갚아주는 보험 상품입니다. 그리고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거는 그 보험 상품의 보험료를 말하죠. 자, 6월 11일 현재 한국 정부가 발행한 5년 만기 국채의 CDS 프리미엄은 27.7 BPS입니다. BPS라고 하는 거는 만분의 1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27.7 BPS라고 하는 거는 0.277%입니다. 즉 1만 달러짜리 국채를 발행을 하면 거기에 대한 보험료가 27.7달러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것은 부도 확률로 따지면 0.46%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금융시장에서 한국 국채의 부도 확률이 0.46%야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는 것이죠. 미국은 42.7 BPS예요. 부도 확률로 따지면 0.71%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더 위험한 나라가 되어버린 거예요. 트럼프 시대에 들어와서. 일본은 20.7 BPS, 우리보다도 많이 안전하게 평가가 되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간에 우리 한국의 국채는 현재 상당히 안전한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한국 국채의 위상이 이렇게 높아진 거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2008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잖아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요, 한국 국채 CDS 프리미엄이 530 bpm이었어요. 그런데 다행히 그때 이제 한미 통화 스와프가 체결되고 나서 100bpm 수준으로 이제 내려와서 그 상태에서 안정이 됐습니다만은 지금은 그보다 훨씬 낮아져서 27 그 정도 수준까지 내려온 거죠. 안정성이 가장 높게 평가됐던 때가 언제냐면 2021년 코로나 시기 때입니다. 그때는 18.1 bps까지 내려갔었어요. 대부분 나라들이 다 락다운이 되고 그냥 다 꽁꽁 얼어붙어 있는 상황인데도 한국은 여전히 제조업이 가동이 되고 있었고 생산성이 매우 높았었기 때문에 한국의 신뢰도가 그만큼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나라 중에 국채가 위험자산 취급을 당하고 있는 대표적 사례, 이게 터키하고 이집트입니다. 터키의 CDS 프리미엄 291, 이집트는 561, 부도 확률로 따지면 터키가 4.9%, 이집트가 8.4% 수준입니다. 한국 국채가 안전성을 인정받은 그 원인이 뭘까요? 그것은 탄탄한 경제, 그렇게 높지 않은 국채 비율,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외환보유고입니다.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4,300억 달러 이렇게 되는데 뭐 상당히 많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아, 저 나라는 뭐 외채를 못 갚을 일이 별로 없겠구나, 이렇게 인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도 우리가 이런 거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이건 우리가 하기에 달려 있는 거죠. 국채를 마구 발행하는데 한국인의 생산성은 높아지지 않는다? 그렇다는 거는 국채가 발행됨에도 불구하고 경제 규모가 늘어나지 않는다는 걸 뜻하잖아요. 그러면 GDP에 대한 국채 비중이 늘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점점 위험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계속 가다 보면 빚만 늘어나게 되고 결국 돌려막기 상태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미국과 일본이 지금 그런 처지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국채는 이게 대표적 안전자산이었어요. 주가가 추락하고 그렇게 되면 미국 국채 사야지, 일본 국채 사야지, 이렇게 수요가 몰리곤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상황이 지금 달라지고 있는 겁니다. 일본의 국가 채무 비율 GDP의 220%, 미국은 120%인데요. 일본의 경우에 국채의 큰 부분을 일본은행이 매입을 해서 보유하고 있었고 이제 그것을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려 있습니다. 미국은 트럼프의 감세 법안, 또 예측 불허의 정책들, 이런 것들 때문에 미국 금융상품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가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투자자들의 외면을 받기 시작했고 수요가 줄여서 발행금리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신용도가 높고 그 규모도 걱정할 수준이 아닙니다만은 우리가 계속 이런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잘 지켜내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려면 늘어나는 국가 부채가 나라의 생산성을 높이는 데, 국민들의 역량을 높이는 데 쓰여야 되겠죠. 김정호의 경제TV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